자, 오늘의 요 제목 보세요. 보험 설계사들이 유병자 보험에 목매는 이유라 그랬어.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내 얘기 들어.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게 있어요. 이거 사실 되게 무서운 겁니다. 이거. 어떤 새끼 있었죠? 멀쩡한 사람인데 유병자로 돌려세운 새끼 있죠? 그런 새끼들 많아요. 지금 보험 설계사 중에. 일반 이렇게 시중에도 봐봐. 자기가 양심껏 컨설팅 한다고 하는데 실제 양심껏 컨설팅을 하느냐? 그런 새끼들 별로 없어요. 다 어떻게 되느냐? 멀쩡한 사람 또는 약간 병력이 있다라고 하면은 뭐 고혈압이면 고혈압, 고지혈이면 고지혈, 당뇨면 당뇨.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약을 먹고 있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은 일반 보험으로 할증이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단! 고혈압이든 고지혈증이든 당뇨든 두 가지가 이상 복합적으로 됐다 그러면 그건 할증이 안 되고 유병자로 가야 되지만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있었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거는 일반 보험에서 할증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래서 만약에 종합형으로 설계를 했어. 그래서 일반으로 설계를 했더니 예를 들어 보험료가 10만 원이 나왔다. 근데 지금처럼 고혈압, 고지혈, 당뇨 또는 통풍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할증으로 떨어져서 원래는 10만 원에 가입할 수 있음에도 할증이 이것저것 쭉 떨어지다 보니까 보험료가 예를 들어 15만 원이 됐다 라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15만 원짜리를 받아주겠습니까? 아니면 유병자로 들어가서 이것저것 담보 좀 빼고 13만 원짜리를 해줄 것 같으세요? 쉽게 말씀드리면 아까 15만 원짜리는 진단비가 3천이야. 그래서 15만 원이 나왔고 유병자는 진단비를 3천인 거를 1,000을 줄여서 2천을 넣어가지고 유병자를 뽑았더니 만약에 13만 원이 나왔어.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15만 원짜리를 가입하겠어요? 13만 원짜리를 가입하겠어? 대부분 사람은 13만 원짜리를 가입합니다. 진단비 1,000만 원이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유병자가 좀 싸고 하니까. 왜? 진단비를 줄였으니까. 원래는 더 비싸요. 똑같은 조건으로 진단비 3천씩 때려놓고 유병자 들어가잖아? 그만큼 보험료 한 18만 원 나옵니다. 알겠죠? 근데 15만 원보다 더 밑으로 뽑은 거야. 12만 원으로 뽑았어. 그러면은 일반 고객은 뭘 가입할 것 같아요? 15만 원짜리 가입할 것 같아? 13만 원짜리 가입할 것 같아? 이거 13만 원짜리 가입합니다. 일단 실비 빼고 진단비라는 걸 놓고 봤을 때. 그러면 설계사 입장에서는 어떨 것 같아? 뭘 받을 것 같아요? 설계사들이고 15만 원짜리 받을 것 같죠? 이거 받으면 더 좋아할 것 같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요 13만 원짜리 받아요. 왠지 아세요? 이게 설계사한테 더 득이 됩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죠? 15만 원짜리는 수당이 센 거고 13만 원짜리는 수당이 적은데 똑같이 20년 납 기준했을 때 당연히 15만 원짜리를 가지고 왜 13만 원짜리 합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어. 여기에 숨겨져 있는 무서운 함정이 여러분들 뭔지 아세요?
원래 일반 보험은 10만원에서 할증돼서 5만원 할증 더 돼서 15만원 됐잖아? 그러면 요 할증된 부분 5만원 차액에 대해서는 수당이 없어요. 이거는 수당이 10만원에 대해서만 발생해. 할증된 5만원은 수당이 없어. 그러니까 얘는 수당 기준이 10만원이야. 뭔 얘기인지 알죠? 그런데 존나게 골 때린 건 요 유병자 보험 있죠? 요거 13만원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얘는 13만원 전체에 대해서 수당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설계사들이 15만원짜리를 받을까? 13만원짜리를 받을까? 당연히 13만원짜리를 받습니다. 그래서 일반 보험으로 넣어서 할증이 되는 것보다는 아예 유병자로 넣어서 보험료가 올라가는 한이 있어도 왜 고객들한테 자꾸만 유병자로 하세요, 유병자로 하세요. 고혈압약 먹은 거밖에 없는데 유병자로 하세요, 유병자로 하세요. 당뇨약밖에 먹은 게 없는데 유병자로 하세요, 유병자로 하세요 하는 이유가 뭐냐? 얘는 보험료가 더 비싸거든? 비싸면 어떻게 되느냐? 얘는 통째로 수당이 그대로 발생하는 거예요. 알겠죠? 설계사들 중 나쁜 새끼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설계사들 중에? <clears throat> 초특급님, 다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가 있어. 다 그렇진 않아. 99.8% 그렇습니다. 0.02%는 남겨둡시다. 알겠죠? 아유, 꼼꼼한 사람들이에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더더군다나 보험 설계사들은. 믿을 족속들이 못 됩니다. 알겠죠? 모든 설계사 새끼들은 다 수당만 보고 가는 새끼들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고객한테는 무조건 절대적으로 일반 보험에서 할증된 게 쌉니다. 유병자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알겠어요? 똑같은 조건이라는 걸 놓고 봤을 때. 왜? 유병자는 이미 병력이 있다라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일반 보험에서 할증된 것보다 유병자는 그거보다 더 할증이 돼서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계약자들한테는 일반 보험이 할증된 게 좋음에도 불구하고 설계사 새끼들은 어떻게 팔아쳐먹는다? 무조건 일반 보험 할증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유병자로 때려버린다. 그래서 일반 보험 할증보다 싸도 얘는 통째로 수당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팔아쳐먹는 거예요. 알겠죠? 자, 6년 전 교통사고 건으로 고관절 수술 및 핀 삽입술을 했고 부모님이 보험사랑 2,300만 원 합의 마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발 부분 기형성 염증 덩어리가 생겨 수술해야 되는데 동일 의사분이 사고와 연관성 이야기해 주셨어요. 보상 청구 될까요? 라고 했어요. 유일하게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뭐라 그랬어? 유일하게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와 해당이 없는 건 뭐냐면 바로 후유장애입니다. 알겠죠? 다른 것들은 보험사고가 난 때로부터 기산이 되지만 후유장애는 안때로부터 계산되는 거예요. 따라서 예전에 후유장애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만약에 장애가 있어도 민형사상에 청구를 하지 않겠다라고 해도 그거는 그 당시까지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후에 후유장애가 생기는 건 얼마든지 다 받을 수 있고 청구할 수 있다라는 거. 유일하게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 게 바로 후유장애 청구권이다. 알겠죠? 두 브라운님 무조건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오늘 임신 확인받았어요. 태아보험 들어야 하는데 어떻게 들어야 하는 건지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어. 태아보험에 대해서 상담해 드리는 거는 뭐 어려운 거는 없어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요. 태아보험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가능하면 될 수 있는 대로 입원 특약을 꼭 넣으세요. 왜? 태어났을 때 아기가 입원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 입원 특약을 꼭 넣어야 되는데 80세, 90세, 100세 만기로 입원 특약 넣으면 보험료만 3만 원씩 나와요. 질병상해 합쳐서. 5만 원 넣는데 보험료가 3만 원이야. 그건 너무 더럽게 비싸거든요. 따라서 입원 특약에 대한 보험 기간은 언제로 하느냐? 20세 만기로 짧게 끊어버리세요. 5만 원 넣고. 그러면 보험료가 10,000원이 채 안 나와요. 그랬다가 나중에 입원하잖아요. 5만 원씩 이빠이 땡겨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해서 설계하는 게 가장 좋다. 입원 특약 20년으로 짧게 끄는 거. 그것도 방송에서 내가 최초로 얘기한 사람이에요. 80세, 90세, 100세 만기로 하잖아. 보험료 더럽게 비싸요. 알겠죠? 무해지는 입원 특약에 대한, 입원 일당에 대한 보험기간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쌉니다. 그래서 무해지보다는 종합형으로, 태아보험일 경우에는 종합형, 아기가 태어났다 그러면은 무해지로 들어가라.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삼성연금 수령하라고 하는데 일시금으로 받을지 종신형으로 받을지 선택장애가 왔어요. 도와주세요. 자, 말씀드릴게요. 목돈이 필요하다 그러면 일시금으로 받으세요. 일시금으로 받는다는 건 이 연금을 해약시키는 겁니다. 공시이율로 해약시키는 거고, 나눠서 받는다라고 하는 거는 여유가 좀 될 때, 굳이 나 목돈 필요 없어 그러면은 종신연금형으로 받으시면 돼. 살아있는 동안에는 계속 나오게끔. 그러나 종신연금으로 받으면 정말 세 발의 피처럼 조금씩밖에 안 나온다는 거. 저 연금 200짜리 가입했는데요. 그러면 상황은 틀려져. <laughs> 그러면 틀려지지만 종신연금형은 굉장히 적다. 근데 종신연금형보다 더 작은 게 뭐냐면은 상속연금형이 있어요. 살아있을 때 이자만 받다가 나중에 연금액 자체를 가족한테 상속시키는 거 있어요. 그게 제일 적고, 그 다음 바로 위가 종신연금형이에요. 알겠죠? 그럼 제일 많은 게 뭐냐? 지금처럼 일시금으로 해약해서 수령하는 거. 그 다음에 많은 게 뭐냐? 확정연금형이 있어요. 10년, 15년, 20년을 딱 확정시켜서 받는 게 있어. 그거는 종신연금형보다는 많고, 확정연금형 중에는 10년 확정연금형 상품이 가장 많습니다. 알겠죠? 아유, 그래요.
암보험 추천해주세요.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하셨어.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이런 거. 근데 초특급 만세님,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암보험을 추천해드리는 거는 저는 상관없어요. 좋은 암보험 더럽게 많아요. 보험사에 보면. 중요한 건 과거에 지금 가입되어 있는 보험을 유지하면서 암보험을 추가적으로 하는 게 베스트인지, 아니면 과거에 가입되어 있는 보험이 쓰레기여서 전체적으로 갈아엎을지, 아니면 기존에 있는 보험은 좋은데 암뿐만 아니라 뇌혈관 허혈성까지도 같이 해서 3대 질병으로 가야 되는지, 그거는 제가 판단합니다. 알겠죠? 따라서 기존에 가입한 보험이 있다 그러면 제가 증권을 봐야 되는데 상담을 하려면 요게 좀 들어간다. 알겠죠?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 근데 잘못 가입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보험료 수억 날리는 거예요. 그리고 매달 매달 보험료를 50만 원씩 냈어. 근데 초특급 저 새끼한테 제가 상담을 신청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한 달 내내 고민하다가 보험료 한번 빠지잖아? 막 50만 원 휙 날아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 달 해약 환급금에 50만 원 붙어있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 다 헛소리예요. 50만 원이 들어갔어도 사업비 빼고 이것 빼고 저것 빼면은 해약 환급금이 50만 원이 붙는 게 아니라 5만 원밖에 안 붙을 수도 있어요. 알겠죠? 항상 조심해라. 현재 가입되어 있는 보험을 내가 다 보고 그 판단은 제가 합니다. 2인까지 5만 원, 3인 이상 10만 원이에요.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한 달이 늦춰지만 5배, 10배의 보험료가 날아간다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초특급님 예전 갑상선 항진증이라는 최종 판결을 받았고요. 판단을 받았고 보험금 청구에서는 실비에서만 보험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의학 관련 시청하다가 선종은 암이 되기 전 종양이라는 걸 듣게 되었는데 선종은 경계성 종양, 유사암 진단비 보험 청구에 해당이 안 되는 걸까요? 라고 했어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박민경님이 지금 오해를 하고 계신 게 있어. 선종이라는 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장용종, 위용종 이런 거를 지금 그냥 선종이라고 부르는 것 뿐이에요. 이 선종이 암으로 발전해 나가는 전 단계다. 그거 다 개소리 하지 말라고 하세요. 대장 용종이라 그러면은 대장 쪽에 용종이 그냥 생긴 것 뿐이에요. 양성 종양이야, 양성 종양. 알겠죠? 경계성 종양 아니고 상피내암, 제자리암 이런 거 아니란 말이야. 알겠죠? 그냥 양성 종양이야. 알겠죠? 우리가 보면은 막 귀 밑에 이런 물혹 같은 거 생기는 거 있어. 그거 다 양성 종양인데 위치가 대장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암으로 가는 전 단계다? 개 헛소리 하지 말라고 하세요. 알겠죠? 그거랑 전혀 상관없어요. 그러나 암으로 가는 전 단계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용종이 만약에 10,000개 중에 그 중에 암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전 단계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건 전 단계라고 표현하면 안 돼요.
모든 대장 용종이 암으로 가는 건 아니다. 그 중에 확률로 따졌을 때는 채 1%가 되지 않는다. 알겠죠? 암하고 용종하고는 상관없어. 그러나 용종이 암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것 뿐이지, 왜 멀쩡하게 암 생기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그런 것 뿐이지, 이거를 지금 암으로 가는 전 단계다 보니까 지금 질문이 그거잖아요. 그쵸? 유사암으로 청구가 될 수 있느냐, 경계성 종양으로 청구가 될 수 있느냐, 상피내암으로 청구가 될 수 있느냐, 지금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거 못 받습니다. 이거 못 받는 거예요. 왜? 이거는 질병 분류 코드에 명백하게 나와 있어요. 임상병리과에서 나중에 조직검사 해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경계성 종양인지 상피내암인지 양성 종양인지 이런 거 다 나와요. 암인지. 임상병리과에서 나중에 조직검사 했었을 때 모든 암은 조직검사를 기초로 해야 됩니다. 현미경 소견으로 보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백혈병, 혈액암 같은 경우는 현미경 소견으로 해야 돼요. 알겠죠? 따라서 이거 같은 경우에 이게 유사암 받을 수 있느냐? 못 받습니다. 이거랑 아무 상관없어요. 알겠죠? 아유, 그래요. 저런 얘기하는 의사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고 하세요. 물론 눈 다락질하면 나중에 실명됩니다. 그 말이 맞는 걸까요? 틀린 걸까요? 실명될 수 있겠지. 눈다락지 치료 안 하면. 그쵸? 이건 그 얘기와 똑같은 거예요. 헛소리 하지 말라고 하세요. 의사한테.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